지난 수십 년간 지방은 식탁 위의 공공의 적이었습니다. 건강이라는 이름 아래 우리는 기꺼이 지방과 거리를 두었죠. 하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억울한 누명을 썼던 건 아마 버터일 겁니다. 고작 우유에서 나왔다는 이유만으로 온갖 오해와 편견에 시달려야 했으니까요. 그런데 요즘 분위기가 심상치 않습니다. SNS에서는 고급 버터 하나쯤은 미식가의 필수품처럼 여겨지고 레스토랑에서는 저마다의 버터를 자랑하기 바쁘죠. 고작 우유에서 나온 이 노란 덩어리가 어떻게 그 길고 긴 암흑기를 견디고 다시 식탁의 주인공으로 화려하게 복귀할 수 있었을까요? 버터의 탄생 비화는 생각보다 단순합니다. 인류 최초의 레시피는 어쩌면 지치도록 흔들어라 였을지도 모르죠. 가죽 주머니에 우유를 담아 등에 메고 다녔을 뿐인데 정신 차려보니 버터가 되어 있었다는 가설이 가장 유력하니까요. 재미있는 건 이 신박한 발명품에 대한 고대의 반응입니다. 올리브 오일에 대한 자부심이 대단했던 그리스와 로마인들은 이 느끼한 것을 먹는 대신 머리에 바르는 헤어 왁스나 상처 연고로 썼다고 하죠. 반면 추운 북쪽의 바이킹들에게 버터는 생존을 위한 고체 연료이자 최고의 사치품이었습니다. 고대 아일랜드나 스코틀랜드에서는 이 버터를 땅속 깊은 늪에 묻어두기도 했습니다. 일종의 원시적인 냉장고였던 셈인데 수백 년 뒤에 발견된 이 보급 버터는 여전히 먹을 수 있었다고 하니 조상들의 지혜가 놀라울 따름이죠. 이 원시적인 기술의 핵심은 지금도 똑같습니다. 크림을 담고 끈질기게 휘젓다 보면 어느 순간 액체와 고체가 분리되는 마법 같은 깨짐의 순간이 찾아오죠. 그렇게 얻어낸 버터 덩어리를 차가운 물에 목욕시키듯 여러 번 씻어냅니다. 버터를 상하게 만드는 버터밀크라는 불순물을 마지막 한 방울까지 짜내는 과정이죠. 그렇다면 이 순수한 노란 덩어리의 정체는 무엇일까요? 법적으로 버터라 불리려면 최소 80% 이상의 유지방을 품어야 합니다. 나머지는 약간의 수분과 유고형분이라는 이름의 엑스트라들로 채워지죠. 하지만 이 엑스트라들은 무시하면 안 됩니다. 버터를 팬에 녹였을 때 우리를 미치게 만드는 고소한 견과류 향을 피워올리는 숨겨진 주역이거든요. 좋은 버터의 기준은 바로 이 지방 함량에서 갈립니다. 유럽 버터들이 82% 이상의 지방을 고집하는 건 단순한 숫자 노름이 아닙니다. 지방이 2% 늘어난다는 건 그만큼 수분이 줄어든다는 의미고, 이는 곧 더 진한 풍미와 더 바삭한 페이스트리로 이어진다는 미식가들을 위한 약속이니까요. 이 단순한 버터에 예술이라는 이름을 붙인 곳, 바로 프랑스입니다. 프랑스 버터의 심장부는 단연 노르망디와 푸아투 샤랑트 지역입니다. 대서양의 해풍을 맞고 자란 미네랄 가득한 풀, 그리고 그 풀을 뜯고 자란 노르망디 품종처럼 유독 지방 함량이 높은 우유를 내어주는 소들.
이 모든 것이 바로 버터의 terroir를 완성하는 요소들이죠. AOP는 바로 이 완벽한 조합을 법적으로 보호하는 자존심의 상징입니다. 그 중에서도 버터계 양대 산맥, 에쉬레와 보르디에를 빼놓을 수 없습니다. 먼저 버터계의 클래식 에쉬레입니다. 엘리제궁의 식탁에 오르는 이 버터의 비밀은 100년 넘게 돌아가고 있는 티크 나무 교반기에 있습니다. 크림에게 최고급 스파 트리트먼트를 해주듯 느리고 부드러운 교반을 통해 잡미 없이 섬세하고 우아한 풍미를 이끌어냅니다. 한마디로 버터의 정석이죠. 에쉬레가 클래식이라면 보르디에는 즉흥 연주를 펼치는 재즈와와 같습니다. 원래 치즈 숙성사였던 버터 장인 장 이브 보르디에는 버터는 살아있다고 말하며 교반이 끝난 버터를 다시 섬세하게 반죽하는 과정을 거칩니다. 계절과 크림의 상태를 온몸으로 느끼며 최상의 질감을 찾아내는 거죠. 덕분에 보르디에 버터는 실크처럼 부드러우면서도 쫄깃한 예측 불가능한 매력을 뽐냅니다. 여기에 훈제 소금이나 해초를 섞는 과감함까지 그야말로 버터계의 혁신가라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우리는 어떤 버터를 선택해야 할까요? 주방의 영원한 숙제, 가염이냐 무염이냐의 문제입니다. 제과 제빵의 세계에서 무염 버터는 불문율입니다. 소금 한 꼬집까지 정확히 계산해야 하는 예민한 작업에서 제조사마다 염도가 다른 가염 버터는 통제 불가능한 변수이기 때문이죠. 반면 가염 버터는 게으른 미식가들을 위한 최고의 발명품입니다. 갓 구운 빵에 쓱 바르기만 하면 그 자체로 완벽한 맛의 밸런스를 선사하니까요. 특히 보르디에 같은 장인들은 프랑스 게랑드산 fleur de sel, 즉 소금의 꽃이라 불리는 최상급 소금을 사용하기도 합니다. 단순히 짠맛을 넘어 아삭하게 씹히는 식감과 섬세한 미네랄의 풍미까지 더하는 것이죠. 좋은 버터를 구했다면 페이스트리를 구워보세요. 지방 함량이 높은 유럽 버터는 당신의 크루아상을 파리의 그것처럼 만들어줄 겁니다. 그리고 남은 버터는 버터벨에 보관해보세요. 항상 부드러운 상태를 유지해주는 버터를 위한 최고의 집이죠. 버터는 여기서 멈추지 않고 열을 통해 자신의 숨겨진 정체성을 드러내기도 합니다. 버터의 시크릿 아이덴티티라고 할까요? 첫 번째 변신은 브라운 버터입니다. 버터가 팬 위에서 서서히 갈색으로 선탠을 하며 고소한 견과류 향을 폭발시키는 기술이죠. 프랑스 비스트로의 단골 메뉴인 가자미 메니에르의 풍미를 완성하는 것이 바로 이 누아제트 버터 소스입니다. 두 번째 변신은 버터의 최종 진화 형태, 정제 버터입니다. 약점이었던 우유 고형분을 모두 걷어내고 순수한 지방만 남아 어떤 고온에서도 타지 않는 슈퍼히어로로 거듭나는 거죠. 스테이크를 굽거나 튀김을 할 때 이보다 완벽한 파트너는 없습니다. 거의 모든 인도 커리의 시작은 향신료를 정제 버터인 기에 볶아 향을 내는 타르카 과정에서부터 시작되죠.
결국 좋은 버터 한 조각은 우리가 잊고 있던 진짜 지방의 맛을 일깨워주는 가장 맛있는 열쇠일지도 모릅니다. 수천 년의 역사와 장인의 철학, 그리고 자연의 시간이 한데 뭉쳐 우리 혀끝에서 녹아내리는 순간의 황홀함. 치즈가 발효와 숙성의 복잡 미묘한 예술이라면 버터는 순수함의 미학이자 무한한 가능성으로 변신하는 창의성의 원천입니다. 다음번에 빵을 고르실 땐 그 옆에 버터에게도 한 번쯤 진지한 눈길을 보내주시는 건 어떨까요? 어쩌면 당신의 식탁을 구원할 작은 영웅이 될지도 모르니까요.